안녕하세요. 아이웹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팝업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팝업 시스템 업데이트 관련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홈페이지 관리자 로그인 후 새롭게 생성된 심플 팝업 메뉴를 클릭합니다. 신규 팝업을 게시하려면 팝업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기존과 같이 팝업 이름, 팝업 이미지를 추가합니다. 아래 너비, 높이를 입력합니다. 모든 설정을 완료하신 후 상단 메뉴로 이동합니다. 업데이트 이후 팝업 정보 우측으로 표시 설정 메뉴가 생성되었습니다. 클릭합니다. 기존 설정에 팝업 게시 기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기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나머지 세부 설정을 하신 후 저장하시면 됩니다. 팝업이 잘 게시되었는지 확인합니다. 이것으로 팝업 시스템 업데이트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아이웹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